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누구든지 증인이 되어 맹세시키는 소리를 듣고도 그 본 일이나 아는 일을 진술치 아니하면 죄가 있나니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누구든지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무릇 부정한 것을 만졌으면 부지중이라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혹시 부지 중에 사람이 부정에 다닥쳤는데 그 사람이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을 때에 허물이 있을 것이요.
혹 무심중에 입으로 맹세를 발하여 악을 하리라 하든지 선을 하리라 하면 그 사람이 무심중에 맹세를 발하여 말한 것이 어떠한 일이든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달을 때에는 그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범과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범과를 인하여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사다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만일 힘이 어린 양에 미치지 못하거든 그 범과를 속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 제물로 삼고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을 먼저 드리되 그 머리를 목에서 밑으로 끊고 몸은 아주 쪼개지 말며
그 속죄 제물의 피를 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단 밑에 뿌릴지니 이는 속죄제니요.
그 다음 것은 규례대로 번제를 드릴지니 제사장이 그의 범과를 위하여 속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만일 힘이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둘에도 미치지 못하거든 그 범과를 인하여 고운 가루 에바 십분의 일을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그것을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름물로 한 움을 취하여 단 위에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속죄제라.
다같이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그 나머지는 소제물같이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그 나머지 소제물같이 제사장이 들. 아멘.
오늘은 계속해서 속죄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죄제. 속죄제 왜 필요하냐라는 거죠. 사람이 살다 보면 부지중에 잘못할 때가 있는데 그때에 이 속죄제를 드려가지고 그 죄 사함을 받는 그 내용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도 거룩해야 함으로 죄를 용납할 수 없으므로 죄를 지으면 그 즉시 죄 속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신약성경 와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은 우리가 거룩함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거룩하다라는 것을 쉽게 얘기하면 구별된 삶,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른 삶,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은 생활을 한다면 그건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속죄제에 관해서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게 되는데, 속죄제에 해당되는 죄는 어떤 죄냐? 속죄제를 드려야 될 거기에 해당되는 죄, 그걸 오늘 본문에는 네 가지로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 죄가 증인을 서지 않은 죄입니다. 일 절의 말씀이죠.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증인이 되어 맹세시키는 소리를 듣거든 그 본 일이나 아는 일을 진술치 아니하면 죄가 있나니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이 증인, 증인을 서다라는 것은요, 이 증인을 섬으로 인해서 유죄 판결을 할 수도 있고 무죄 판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법정에서 증인이라는 것은 목격자입니다. 목격자. 그 사건의 목격자. 그 사건의 목격자의 그 증인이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증인을 서야 될 사람이 증인을 서지 않는다. 뭐 어떤 그 이제 위협 공갈을 받아가지고 증인을 서기를 포기한다 등 여러 가지 증인이 되어야 될 사람이 증인을 서지 아니할 때 그것이 죄가 된다. 그래서 그 죄가 그 증인을 서야 될 사람이 증인을 서지 아니함으로 그 목격한 그의 죄가 그 사람에게 돌아간다. 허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괜히 자기는 죄도 짓지 않았지만은 남이 죄 짓는 걸 보고 그걸 증인으로 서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그것이 그 죄가 자기한테로 돌아간다. 그 무서운 것이죠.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요, 도적과 짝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맹세함을 듣고도 직구하지 아니하느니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증인을 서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 죄인, 죄 지은 사람하고 똑같이 짝을 지은 사람이다. 자기 영혼을 미워하는 자다. 망하기로 작정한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증인을 서지 아니한 죄, 이것이 그 허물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속죄 제물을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부정한 이제 사체를 만진 죄, 허물이 됩니다. 죽음이 되죠. 이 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부정한 들짐승이 사체나 부정한 가축이 사체나 부정한 곤충이 사체 무릇 부정한 것을 만졌으면 부지중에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라는 말씀입니다. 부지중에 부정한 사체를 만졌다 해도 그것이 허물이 된다. 지금 우리는 뭐 사체 만지는 일이 크게 없습니다만은, 아프리카 에볼라 유행병이 그 이제 돌아서 지금 세계가 어, 긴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만은, 만약에 그런 지역에서 어떤 죽은 짐승의 사체를 만졌다 하게 되면 오염이 될 가능성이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거룩한 삶이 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기 때문에 부정한 걸 만지면 그것이 허물이 되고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한테 전파될 수도 있으므로 그것이 속죄제를 드려야 되는 그런 허물이 된다, 죄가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사람이 부정한 것을 다쳤을 때 그것이 또한 부정한 것이 되므로 속죄제를 드려야 됩니다. 사람이 부정한 곳, 도대체 그것이 무엇일까? 사람도 부정한 곳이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피부병 또는 문둥병 또는 월경하는 여자, 성병 등 이런 것들이 사람에게는 부정한 것들. 그래서 이런 부정을 접했을 적에는 그것이 부정해짐으로 속죄제를 반드시 드려야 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부정에 접했다면 반드시 속죄제를 드려야 된다. 네 번째로 부정의 죄는요, 부지중에 맹세한 죄.
이거는 아마 많은 사람들이 범하는 죄가 됩니다. 속죄제를 드려야 될 이 네 가지 부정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니라. 그런 말씀. 함부로 말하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 그래서 이 사절의 말씀 보게 되면요. 혹 누구든지 무심중에 입으로 맹세를 발하여 악을 하리라 하든지 선을 하리라 하면 그 사람이 무심중에 맹세를 발하여 말한 것이 어떠한 일이든지 깨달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달을 때에는 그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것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경 보게 되면 맹세했다면, 하나님 앞에 서원했다면 손해볼지라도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손해보게 되면 안 하는 게 특징인데요. 그러면 그것이 허물이 되고 죄가 되어서 반드시 속죄제를 드려야 됩니다. 그럼 속죄제에 해당되는 제물은 어떤 것들이냐? 암양이나 염소 새끼들을 속죄제물로 드립니다. 육 절의 말씀이죠. 그 번과를 인하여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양떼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그래서 이 속죄제물의 양은, 속죄제물에 해당되는 제물들은 바로 암양 새끼나 염소 새끼, 이것을 속죄제물로 드렸습니다. 근데 생활 형편이 어려워서 어려워서 양을 드릴 형편이 아니다. 그러면 이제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어, 드리는데, 하나는 속죄제를 드리고 하나는 번제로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칠 절의 말씀이죠. 만일 힘이 어린 양에게 미치지 못하거든 그 번과를 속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 제물로 삼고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이런 말씀. 어린 양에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하나님이 굉장히 관대한 모습 봅니다. 양을 드려야 되는데 그걸 드릴 형편이 안 된다. 하나님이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 죄로 인하여 죽임을 당하여 마땅하지만은 하나님은 제물에 대해서 황소, 송아지를 드리는 것들을 양으로, 또 양을 드리는 것들 또 비둘기로 이렇게 아주 제물을 삭감해 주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너무 생활이 어려워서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도 드리기 어렵다. 그러면 양식으로 고운 가루 에바 십분의 일을 제사장한테 가져오는데, 여기서도 소제를 드릴 때는 기름과 유향을 섞어서 드렸지만은 이 속죄제를, 이 허물을 인한 속죄제를 드릴 때는 기름이나 유향도 놓지 않게 합니다. 굉장히 하나님이 인간들을 보살펴주는 그 모습, 오로지 고운 가루 에바 십분의 일만 갖다 제사장한테 드리면 제사장이 그것을 가지고 속죄제를 드리도록 합니다. 그러면 에바 십분의 일이 어느 정도냐? 쉽게 얘기하면 두 근 정도, 가루 두 근 정도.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관대하게 제물도 양에서 비둘기에서 뭐 가루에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 사람 사람이 사는 형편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 속죄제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허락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느냐. 그래서 어, 나는 드리고 싶은데 뭐가 없어서 못 드립니다라는 그 자체가 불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진다면, 옛날에는 그 이제 성미한다 해가지고 성도들이 쌀을 밥을 지으면서 한 숟가락씩 떠내놓은 걸 모아가지고 교회를 가져오기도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그런 이 속죄제에서 에바 십분의 일을 드리는 모습으로 생각한다면 오늘날 우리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층, 층차를 따라서 사람의 형편에 따라서 양새끼도 드리게 하고 또 비둘기도 드리게 하고 또는 양식을 드리게 하고, 그 수량은 극히 작은 것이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릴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은 하고 계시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지중에 한 모든 것들이 이 허물이 되다. 이게 허물이 되다 그래서 속죄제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요, 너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허물은 뭐고 죄는 뭐냐, 제가 좀 고민해 봤습니다. 성경 보기에는 늘 허물과 죄로, 허물과 죄로 이렇게 이제 허물과 죄가 따라다닙니다. 도대체 허물은 뭐고 죄는 뭘까? 그렇게 생각해 봤는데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허물이라는 것이 부지중에, 부지중에 잘못한 것, 그것이 허물이 되고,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법령을 어긴 것, 그것이 죄가 되는.
그래서 허물과 죄, 허물과 죄 늘 얘기하죠. 우리 인간은 가끔 부지중에 죄를 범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속죄제, 속죄제에 해당되는, 속죄제에 해당되는 그 이제 허물들, 죄과들을 우리가 살펴봤고, 그 속죄제를 드리는 그 제물에 해당되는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근데 참 하나님은 너무 관대하셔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형편에 드리도록 제물들을 양, 비둘기, 또 고온, 가로, 에바 십분의 일 이렇게 제정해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너무너무 자상한 하나님이요, 우리 형편을 나보다도 더 잘 아시는 그런 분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내가 뭐가 없어서 못 드립니다라는 그 말은 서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이 드릴 수 있는 형편을 하나님은 그 제물을 정해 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허물되었던 것들이 있다면, 구약시대는 속죄 제물을 드렸다면 여러분들이 이 신약시대에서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헌금을 드리는 그런 이제 삶으로 바뀌어져 가야 되겠죠. 이게 적용 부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성도들은 듣기만 듣고 행동에 옮겨지지를 않는다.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신앙은 적용할 때에 한 단계 신앙이 더 성숙해 갑니다. 속죄제, 속죄제를 이제 살펴봤습니다. 내일은 또 속건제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레위기를 통해 가지고 정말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되느냐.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한다면 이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그걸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사가 예배거든요. 그래서 정말 신약시대에 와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라고 말씀했다면 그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 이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 예배의 삶, 제물을 드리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깨닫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